무환수 왜 하는 거예요? 무환수가 좋은 점이 뭔가요? 요즘에 어, 제 유튜브 댓글뿐만 아니라 타 유튜브 채널에서도 이 무환수에 대한 내용들이 논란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떤 분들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니까 무환수가 그 물고기들이 적응력이 좋아서 그냥 견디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무환수어항은 그거랑 차원이 다릅니다. 오늘은 몇몇 어항의 수질 측정 영상 보여드리고 제가 그래프를 보면서 무환수가 왜 좋은지, 무환수가 왜 더 안정적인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베타, 지금 일 년 넘은 베타항인데 조작 논란 예방을 위해서 편집 속도만 조절하고 장면 삭제는 하나도 없이 가겠습니다. 아질산염 보시다시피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어, 질산염 테스트인데요. 질산염 테스트는 시약이 좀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한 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십 분이 지났고 마찬가지로 보신 것처럼 질산염도 거의 영에 가까운 아주 미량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피에이치 검사입니다. 피에이치 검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칠 점 오에서 팔 정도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금 이번에 올려드린 두 달 된 이제 이자어항인데 마찬가지로 한꺼번에 질산염, 아질산염 그리고 피에이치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질산염은 역시 거의 영에 가까운 미량, 그리고 피에이치도 팔, 칠 점 오에서 팔 정도, 그리고 또 질산염 테스트를 위해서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질산염도 마찬가지로 영 또는 아주 미량, 소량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항은 제가 한 번도 공개한 적 없는 항이긴 하지만 거의 일 년 반 이상 무환수 무여과로 유지한 항인데 마찬가지로 수치는 질산염, 아질산염, 피에이치 다 정상입니다.
자, 먼저 환수 어항의 그래프입니다. 먼저 어항 세팅 초기에 물고기가 투입되면 암모니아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이 암모니아를 먹이로 하는 호기성 박테리아가 증가하게 되고 아질산염으로 변환됩니다. 똑같이 아질산염을 먹이로 하는 박테리아가 증가하면서 질산염이 증가하게 되는데, 자, 물고기의 치사량이 질산염이 백이 됐을 때 물고기가 죽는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환수자는 질산염이 칠십이나 팔십이 되기 전에 환수를 해줍니다. 삼십 퍼센트나 사십 퍼센트 환수해주면 질산염이 몇이 남을까요? 한 오십 정도가 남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전히 오십의 질산염은 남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환수할 때는 질산염뿐만 아니라 다양한 박테리아와 원소들도 함께 줄어들었다 늘어났다를 반복하게 되는데, 이 환수의 주기가 규칙적이지 않을 시에는 굉장히 물이 불안정하게 됩니다. 자, 다음은 무환수 어항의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어떻게 질산염이 제거되는지는 제가 올려드린 정보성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되고, 그래프 한번 보실게요. 어, 세팅 초기에 암모니아가 증가하고 아질산염이 증가하는 것까지는 똑같은 프로세스를 거칩니다. 그 다음이 다른데요. 질산염이 서서히 낮아지다가 십 미만에 가까운 수치를 나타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완벽한 자연식 여과 사이클입니다. 환수할 때마다 물고기들이 겪어야 되는 그런 쇼크가 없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더 좋고, 또 질산염이 환수어항보다 훨씬 현저하게 낮기 때문에 무환수어항이 이 사이클만 정확하게 잡히기만 한다면 물고기들에게 훨씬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연에 있는 호수, 저수지, 연못, 이곳들이 일 년에 한 번 홍수가 와서 물이 넘치고 또 비가 와서 새로운 물을 채워주기 때문에 질산염이 조절되는 것이 아닙니다. 십 년이 넘도록 한 번도 넘치지 않은 호수와 저수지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질산염을 관리할까요? 박테리아의 대사작용, 박테리아의 광합성, 조류, 수초, 그리고 그 식물들에 의해서 다 사라집니다. 그건 바다도 똑같습니다. 바다가 파도가 출렁이고 비가 와서 질산염이 제거되고 물이 정화되는 게 아닙니다. 넓은 뻘에서, 바다 깊은 해수면에서, 또 그 아래에서, 그리고 또 그 수중에서 생존하는 박테리아들과 해초류들에 의해서 자연 정화되는 겁니다. 자연에서 일주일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새물로 환수되어지는 호수나 연못, 저수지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히려 증발되면 그 증발량만큼 비가 와서 보충되는 것은 무환수어항을 유지하면서 증발되는 물량을 보충해주는 것과 오히려 그 원리가 더 같습니다. 여러분, 물이 단순히 흐르기만 한다고 정화가 될까요? 자연 속의 모든 흐르는 물에도 박테리아들이 대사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정화가 되는 거예요. 어, 우리 어항의 환경 당연히 제한적이고 자연을 따라하기에 너무나도 부족한 환경이죠. 하지만 환수는 정말 임시 방편에 불과합니다. 여러분들 다시 말씀드릴게요. 무환수 어항이 왜 좋냐면요. 첫 번째는 물고기가 환수에 따른 수질의 변화를 매번 겪지 않아도 돼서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물고기에게 해로울 수 있는 질산염이 거의 영에 가깝게 지속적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원스팜이 수질에 예민하지 않은 종들만 골라서 무환수 실험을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여러분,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베타, 거북이, 그리고 구피류가 수질에 예민하지 않다는 것은 편견입니다. 베타가 얼마나 수질과 스트레스에 예민한데요. 조금만 안 좋은 수질에 좀만 신경 못 써주면 꼬리 갈라짐부터 시작해서 백전병을 포함한 여러가지 질병들 스스로 자해까지 하는 게 베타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무환수 어항으로 육 개월째 기르고 있는 딱지 Pink belly sideneck turtle은 수질 악화에 따른 피부병에 매우 예민한 종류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확신합니다. 균형이 잘 잡힌 무환수 어항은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물고기가 그냥 버티는 게 아니에요. 제가 생물을 가지고 실험한다는 생각은 절대 아닌데 저에게 확신이 있기 때문에 예민하다고 생각하시는 어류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무환수 어항 속에서 예민한 어종들의 평화로운 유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생활 좀 해보신 분들은 물고기가 유영하는 것만 봐도 아, 얘가 이 물에 적응했구나, 얘가 지금 이 물을 좋아하는구나, 아, 얘가 굉장히 힘들어하는구나 다 압니다. 아, 여러분, 오늘 제가 조금 약간 답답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증명하는 영상을 좀 올려드렸는데요. 사실 제 영상에서는 굉장히 댓글이 요즘 많이 클린해져서 다른 채널에서 아, 제 채널명까지 언급해가면서 논란의 주제로 삼고 이렇게 하는 것은 조금, 아, 여러분 무환수 논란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정보성 컨텐츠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은 여과기를 왜 설치해야 되는지, 여과기의 역할이 뭐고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 여과기에 대해서 한번 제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얘네가 한 육십 센티미터급 되고, 얘네 물을 한 번도 안 갈아주시는 거예요?
네, 물 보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물 보충만 해주시는 거죠?
예.
아, 그렇구나. 근데도 이제 환수를 안 해주는데도 애들이 괜찮네요. 잘 사네요.
아우.